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.
세 번째 질문 알려드릴게요. 아이디 NAYOU 땡땡님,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가 개통된다고 하는데 개통되면 김포가 더 좋아지나요? 알려주세요. 라고 아이디 NAYOU 땡땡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좀 주셨어요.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 인천에서 김포를 잇는 구간은 이미 개통해 있습니다. 3월달, 올 3월에 개통을 했고요. 일단 한번 자료를 제가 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제가 준비했는데, 이게 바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노선도입니다. 바로 이 송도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이 통진까지 개통이 돼 있고, 제가 한번 이 고속도로 한번 가봤어요. 가봤는데 아직까지는 좀 한산한 모습이고, 굉장히 김포까지 빨리 갈 수 있고요. 여기 인천에서 김포까지 25분에 주파합니다. 기존에 이제 가려고 하면은 이 김포 지역이 좀 교통이 좀 낙후된 지역이었어요. 그래서 돌아가거나 뭐 강화 쪽 가는 방면으로 아니면 이렇게 돌아가는 방면을 많이 취했는데, 이 개통이 되면서 약 한 40분 정도를 단축하면서 실질적으로 걸리는 시간은 25분이다. 그래서 이게 왜 좋냐면은 이 김포를 보시면은 지하철 들어오죠. 그리고 고속도로 있죠. 이 교통편이 좋아진다 라는 것은 인구가 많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. 그렇게 되면은 발전을 하게 되고, 특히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경인 고속도로랑 맞물려 있기 때문에 많은 이제 경인 고속도로의 그 교통 체증을 좀 풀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무튼 이 두 가지의 호재거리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김포는 이제 많은 발전을 할 것으로 제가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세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앞에 이제 말씀드린 그 내용을 보면은 뭐 김포 풍무동, 그리고 그 뒤에 가면은 사우동, 뭐 감정동, 북변동, 뭐 괜찮은 지역이라는 곳은 이 지역인데, 이 지역은 이 3룸 정도라고 하면은 1억 5천대부터 뭐 1억 후반대까지 다양한 매물이 존재합니다. 근데 만약에 김포에서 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속도로 끝에 있는 통진, 이쪽은 3룸 기준에서 1억 3,900 그리고 1억 2천대 매물도 있습니다. 어제 오픈한 이 통진 신축빌라는 1억 3,900부터 있으니까 전체적인 시세는 그래요. 김포공항 쪽으로 붙으면 붙을수록 비싸고 뒤로 가면 갈수록 저렴해진다. 그 선은 1억 후반대에서 1억 초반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저렴한 금액을 원하실 거면은 좀 더 뒤쪽으로 좀 생활 인프라를 생각하신다면은 요 김포공항 쪽으로 붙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개통 전이기 때문에 이런 금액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이 개통이 된다면은 지하철 개통이 된다면은 금액은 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향후 발전 가능성이 있는 김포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저희 카페 빌라정보통 좌측 빌라고민 카테고리를 이용하시면은 좀 더 손쉽게 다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김포시 최성조 멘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